자, 평균의 함정 한번 가볼게요. 사실 이거는 중삼 때 배우는 거거든? 자, 우리 한번 이거 스토리 한번, 한번, 어, 한번 읽어볼래?
제가 읽어볼래요.
네. 읽어봐.
어느 날 한 무리의 병사들이 전쟁터로 가고 있었습니다. 행군 도중에 그들은 넓은 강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은 강에 병사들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병사들의 평균 키를 계산하고 강의 평균 깊이를 알아보려 했습니다. 장군님, 조사 결과 병사들의 평균 키는 백칠십 센티미터이고 강의 평균 깊이는 백오십 센티미터입니다.
음. 그 다음.
그래, 참 다행이구나. 그러면 병사들이 모두 안전한 길을
이거 맞아, 틀려?
틀려요.
그렇지. 왜? 평균이 백칠십이라는 거는 백삼십오 도 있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맞지? 평균이 백칠십이라고 해서 다 백칠십이 넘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어, 그런 것들을 이따 읽어보면서 쓰면 돼요. 자, 일단 요거 가볼게요. 자, 활동에 자, 자료 정렬. 자, 주어진 공을 큰 수가 적힌 공이 위로 오도록 다시 나열하려고 한다. 빈칸에 알맞는 수를 써놓고 빨간색 공이 적힌 수는 몇 번째로 큰 수인 거야? 자, 일단 지금 이거 무슨 순서로 쭉 나열한 거야? 큰 거지. 제일 큰 거 누구야? 그 다음 이십, 그 다음 십팔. 십팔 다음에 그 다음 누구 있어? 십칠, 그 다음 십육. 거기 봐봐.
십팔 두 개.
아, 십팔 두 개냐? 아. 자, 얘들아. 주목. 자, 십팔 몇 개? 두 개. 그 다음 뭐야? 십칠 하나. 십육은? 하나? 그 다음 십오 몇 개? 그 다음
십삼, 십일, 십구, 팔.
십사? 십사는 있어? 십일,
십구, 팔이요.
십구, 팔? 십도 있어?
네.
아, 있구나. 십구, 팔. 됐냐?
네.
자, 빈 곳에 알맞는 수를 써, 써놓고. 자, 십칠은 몇 번째니? 십칠은?
다섯 번째.
그렇지. 다섯 번째로 큰 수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해보면 되겠죠. 자, 이게 이제 수의 뭐야, 얘들아? 정렬. 알겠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앞으로 요걸 잘해야 돼. 자, 주목. 학생들이 몸무게인데 평균을 구하시오. 평균을 구하시오. 이거 싹 다 더한 다음에 몇 개로 나누면 돼, 얘들아, 이게?
열다섯 개요.
그렇지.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그러니까 총 열다섯 명이 있지, 맞지? 그러니까 다 더한 다음에 뭘로 나누면 돼?
십이.
자, 그리고 켄지의 몸무게가 얼마?
사십일.
사십일이다. 켄지는 반에서 몇 번째?
일곱 번째.
일곱 번째. 근데 선생님 이거 평, 니네 이거 다 더하면 막 숫자가 커 안 커? 쉽게 구하는 방법 하나 알려줘. 진짜 쉽게 구하는 법. 봐봐. 주먹. 내가 세 개를 한번 예를 들어볼게. 아, 아니, 이렇게. 자, 다섯 개지. 요거의 평균 구할게. 자, 일명 가평균 세워서 구하는 거거든. 가짜 평균. 자, 대충 평균 몇일 것 같아? 사십일 것 같지? 그러면 선생님이 물론 정확한 건 아니야. 가평균을 얼마로 놔요? 사십. 알겠어? 그러면 사십으로 놨을 때 사십에 비해서 얘는, 자, 얘는 얼마 커? 이. 얘는 일 작지? 맞지? 얘는 일 크고 얘는 일 크고 얘는 그냥 변함없죠? 이해가 안 돼. 이게 증가 감소에 대한 내용인데, 자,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거 다 더해봐. 얼마?
삼.
삼이지? 그리고 그걸 얼마로 나누면 돼? 오로 나누면 돼. 다섯 명입니다. 알겠어? 맞아, 안 맞아? 그럼 애들은 이거 얼마?
사십 점 육.
그러니까 이거, 이거만 영 점 육지?
영 점 육.
그러니까 가평균에다가 얼마만 더하면 돼? 영 점 육 더해서 사십 점 육이 평균이 되는 거야. 알겠어? 요게 이제 가평균 이용해서 시원이 이해됐어? 자, 그러면은 자, 봐봐. 이거는 가평균 이것도 얼마로 잡아? 사십으로 잡을게, 얘들아. 봐봐. 이건 플러스 얼마?
일.
플러스 일. 얘는 빼기 이. 맞지? 얘는 빼기 육. 얘는 더하기 오. 얘는 더하기 십일. 맞지? 그 다음에 얘는
삼.
삼. 그 다음에 이거 영이니까 필요 없고 빼기 일. 이거 빼기 일. 더하기 얼마? 팔. 맞죠? 그 다음에 얘는 팔.
팔.
영, 영 플러스 얼마? 구. 얘는 빼기 얼마? 오지. 이걸 싹 다 더하는 거야.
삼십.
진짜? 맞아?
제가 평균을 구했거든요.
아, 이거 아마 더하면 삼십 나올 거야. 알겠어? 그럼 그걸 뭘로 나누면 돼? 십오, 열다섯. 그럼 얼마? 이. 그럼 아까 가평균 사십 점 맞으니까 거기 얼마만 더하면 돼? 이만 더하면 된다. 알겠어? 이렇게 구하는 또 기억을 해주시고. 자, 요건 이제 넘길게요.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자, 애들 이렇게 자료가 있어. 니네 반 다섯 명이라고 할게. 다섯 명의 점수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일단 작은 것부터 큰 거대로 이렇게 순서대로 배열해야 돼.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한다? 자료에 뭐라고 한다? 자, 딱 정렬. 정렬. 그러면은 가운데 있는 값이 뭐야? 정 가운데?
이,
십일이지. 맞지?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 중앙값이라고 해요. 알겠어요? 중앙값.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배열할 때 이건 애들이 몇 명이야? 여섯 명. 그 가운데 있는 놈을 구할 수가 없지? 그럼 가운데 두 개를 잡는 거야. 그리고 얘네 둘이 평균이 얼마?
칠,
칠이지. 그거를 뭐라고 부른다? 자, 중앙값이라고 합니다.
중앙값.
알겠어요?
어,
중앙값. 가운데 있는 게 중앙값이야. 자, 우리 요거는 한번 풀어보세요. 요거 밑에 거.
다 풀었습니다.
풀었어? 요 가운데, 근데 이거 순서대로 어떻게 해야 돼? 자료 정렬해야 돼, 안 돼요? 이렇게 해야지? 작은 것부터 큰 거 순서대로 배열하고 가운데 누구 있어?
삼.
삼. 이거 가운데, 자, 순서대로 배웠고 일, 오, 칠, 구.
중간에 사, 오 있어요.
그럼 얘네 둘이 평균 얼마?
사 점 오.
사 점 오. 이런 식으로 중앙값을 구하는 거죠. 오, 준이 잘했어.
이미 상가를 다 풀어서.
진짜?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어. 최빈값 여기 동그라미 칠래? 활동 삼에 가장 자주 나오는 값 무슨 값? 자, 이제 순서대로 작은 것부터 정렬했어. 근데 누가 제일 많이 나와?
일,
그러면 최빈값은 일이야. 그럼 이거는 제일 많이 나온 게 사하고 이 똑같지? 그 이땐 최빈값이 누구다? 이하고 사이다. 자, 이제 선생님이 자, 주목 잠깐만. 자, 우리 지금 뭐 배웠냐면, 자, 따라서 평균, 중앙값,
삼, 사,
그 다음에 아, 쏘리, 최빈값. 무슨 값?
칠,
음. 최빈값. 이렇게 세 개 공부했어. 자, 한번 보자, 얘들아. 어, 자, 너희들 반 다섯 명인데 다섯 명의 점수가 이렇게 돼. 자, 얘들아, 평균 얼마예요? 구해줄래? 다도 안 되면 오 나눠.
오, 사 점 육이요.
사 점 육이야?
오,
자, 중앙값은?
오요. 오,
가운데 오지. 최빈값은?
오, 오,
오지. 맞지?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자, 니네 이렇게 다섯 명이야. 선생님이 조사단이야. 조사단이 나와서 니네, 니네들 성적이 궁금한 거야. 그래서 교장 선생님 만나서 애들 성적이 어느 정도 됩니까? 하면 교장 선생님이 어떻게 대답해야 하겠어? 우리 학교 애들은 평균 몇이다? 사 점 육이다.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제일 많은 점수가 어, 누구야? 오지. 아, 우리, 우리 학생들 점수는 오 점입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고, 아니면 가운데 있는 놈을 딱 찍어가지고 우리 학생 애들 점수는 몇 점이다? 오 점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 맞지? 그러니까 그 교장 선생님이 너희들의 점수를 대표할 수 있는 값이 여기서는 사 점 육, 여기서는 얼마? 오, 여기는 오. 그래서 요 세 개를 다 뭐라고 하냐면, 자, 따라합시다. 대표값.
대표가
그러니까 대표값이 뭐냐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의 점수들을 대표할 수 있고 요약할 수 있고 한마디로 딱 얘기할 수 있는 값이 대표값이야. 알겠어? 근데 너희들이 가장 자주 쓰는 건 당연히 누구야? 대표값에서.
평균.
평균이야. 근데 뭐도 쓰일 수 있어? 중앙값. 근데 최빈값. 그럼 선생님이 물어볼게. 정말로 대표할 수 있는 값이 누굴 것 같아? 항상 평균일까? 아니면 항상 중앙값? 자, 봐봐. 이런 거야. 애들 점수가 다 일 점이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리고 한 명만 백 점이야. 시험 성적. 알겠어?
그러면은 네, 제일 똑똑한 애들은 맨날
자, 그럼 평균, 평균, 평균 한번 구해볼게. 전체 다 더하면 백십이지. 근데 열한 명이거든? 그럼 몇 점이야? 십 점. 오, 그러면 얘네는 기분 좋아, 안 좋아? 자기를 십 점 취급해주니까. 맞지?
똑똑한 애들은 평균한테 무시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실 평균을 쓰기 너무 이상하지, 맞지? 여긴 뭐가 좋을 것 같아? 최빈값이 좋지 않겠냐? 솔직히, 어, 서인났어? 여기 있는 애들은 그냥 전부 다 다 몇 점이라고 보면 돼. 한 명 빼곤. 일 점이지? 맞지? 그러니까 여기선 대표값을 뭘로 쓰는 게 좋다? 최빈값. 알겠어요? 그래서 대표값의 종류가 몇 개다, 얘들아? 세 개다. 알겠죠? 자, 여기 한번 쭉 풀어볼게요.